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의 후반전을 함께 생각하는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도현 박사입니다. 오늘은 노년기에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들을 내려놓으면 삶이 정말 행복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생각해보면 마치 긴 여행과 같습니다. 여행 중에 우리는 무거운 배낭을 짊어지고 다니게 되죠. 처음에는 괜찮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무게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2km를 걷고 나면 다리가 아프고 3km쯤 되면 거의 지치게 됩니다. 4km에 이르면 더 이상 걷기 힘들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아이고, 너무 무겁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럴 때 이렇게 조언드립니다. 인생이라는 여행 중에 가끔 멈춰 서서 짊어지고 있는 짐을 내려놓고 점검해 보세요. 무엇을 버릴 수 있는지, 무엇을 가볍게 할 수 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사를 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는 오래된 빗자루나 찢어진 의자, 망가진 정우 같은 것들까지 모두 가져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길을 걷다 보면 너무 무거워서 짐을 내려놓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더 이상 필요 없어. 버려도 되겠군. 필요하다면 나중에 새로 사면 되지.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때로 멈춰서서 내려놓을 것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그래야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더 가벼운 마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치는 이유는 너무 많은 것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내려놓지 않으면 생각도 마음도 무거워집니다. 이제 내려놓아야 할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에 대한 원망을 내려놓으세요. 돌이켜보면 우리 삶에서 여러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았을 것입니다. 어릴 때 이웃집 아이가 괴롭혔던 일, 학창시절 같은 반 친구가 선생님께 고자질해서 벌을 받았던 일, 또는 첫사랑이 가난하다는 이유로 떠났던 아픔까지도요. 만약 이런 모든 것을 노년에까지 계속 붙들고 있다면 수십 명을 원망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통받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직장 생활을 할 때도 그랬을 것입니다. 부당한 일을 한 부장님, 뒤에서 험담하던 동료, 그들은 이미 다 잊어버렸을 테지만 우리만 계속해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독약을 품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 독은 서서히 우리를 해치게 됩니다. 원망은 독약을 먹으면서 다른 사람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독약을 먹는 것은 자신이고 해를 입는 것도 자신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머릿속과 마음속에 오래 머물 자격이 없습니다. 나쁜 일을 한 사람들, 배신한 사람들은 빨리 잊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이 나쁜 일을 했다면 그것은 그들의 업보로 돌아갈 것입니다. 하늘이 알아서 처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마음속에 담아둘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원망을 내려놓으세요. 두 번째, 과거의 슬픈 일들을 내려놓으세요. 우리 삶에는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습니다. 아름다운 추억과 좋은 기억만 간직하려고 노력하세요. 슬픈 일들은 접어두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과거를 접고 미래를 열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현재를 살며 미래를 바라보되 가끔 과거를 돌아볼 때는 좋은 기억만 떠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역사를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시대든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모두 있었지만 역사책이나 영화, 예술 작품에서는 주로 좋은 점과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합니다. 과거의 일들이 현재와 미래를 위한 좋은 교훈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죠. 누구나 과거가 있고 슬픈 일도 있습니다. 그 슬픔은 내려놓고 기쁨은 인생을 아름답게 꾸미는 장식품처럼 간직하세요. 가끔 그것을 생각하며 미소 짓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세 번째, 무의미한 인간관계를 내려놓으세요. 우리 삶에는 수많은 인간관계가 있었습니다. 학교 동창, 같은 나이 또래, 직장 동료, 군대 전우, 같은 고향 사람들까지. 하지만 노년이 되면 정말 소중한 몇 사람만 간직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 조부모님, 친척들, 배우자, 자녀, 손주, 그리고 몇몇 진정한 친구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러 모임에 가입해서 이것저것 다 참여하느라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의미 없는 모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누구와 어울리고 어떤 관계를 맺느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만약 그 관계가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짜증나게 한다면 누가 그런 관계를 계속 유지하라고 강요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예전에 일했던 직장에서 수백 명의 사람들을 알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직한 후에는 그중 5, 7명 정도와만 연락을 유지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슬픈 일이나 기쁜 일이 있을 때 서로 알려주고 나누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모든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예전에는 친했지만 지금은 많이 변해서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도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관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하늘이 정해준 관계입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처럼 우리를 낳아주신 분들과 우리가 낳은 자녀들과의 관계입니다. 이것은 혈연이며 하늘이 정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은정의 관계입니다. 혈연은 아니지만 의미 있고 정의 있는 관계, 바로 배우자, 가까운 친구, 전우 같은 사람들입니다. 네 번째, 헛된 명예를 내려놓으세요. 명예, 즉 이름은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실질적인 명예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의 교장 선생님으로 일했다면 그것은 실질적인 명예입니다. 또는 동네 반장이었다면 그것도 실질적인 명예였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도 계속해서 수십 개의 명예직을 나열하는 것은 무의미합니다. 한국새사랑협회 명예자문위원, 한강물고기 보존협회 고문 등과 같은 직함이 실제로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런 명예가 세상에 어떤 실질적인 기여를 했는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명함을 인쇄할 때도 너무 많은 직함을 넣으려고 합니다. 인쇄소에서 이렇게 많은 직함을 다 넣을 공간이 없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요. 전 부장, 전 위원장 같은 것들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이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평범한 시민, 좋은 남편이나 아내, 좋은 부모, 좋은 이웃으로 돌아가는 것이 어떨까요? 예전에는 많은 일을 했지만 지금은 그냥 평범한 시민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자신의 과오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우리 모두는 실수를 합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살기 위해 노력하지만 때로는 잘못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복권이나 도박에 빠져 가족에게 상처를 준 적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외도를 하여 배우자를 아프게 한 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녀가 학교에서 말썽을 피워 경찰서에 불려간 적도 있을 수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것들을 계속 붙들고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자신을 용서하세요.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요즘 애플 로고를 보면 한 입 베어 먹은 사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미국의 큰 회사가 완벽한 사과 대신 베어 먹은 사과를 로고로 사용하는지 궁금해합니다. 사실 그것은 깊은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다는 의미입니다. 태양에도 흑점이 있고 성인도 실수를 합니다. 너무 완벽함을 추구하지 마세요. 우리 인간은 모두 결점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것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가족도 용서하세요. 그래야 삶이 더 의미 있게 느껴질 것입니다. 인생이라는 여행이 이제 거의 마지막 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을 통과할 때 두 손이 깨끗하고 가벼운 짐만 가지고 있도록 해야 합니다. 보안 검색대를 통과할 때처럼 아무런 문제 없이 새로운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두 손과 가벼운 짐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5가지를 내려놓으세요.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고 생각해 볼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무엇을 붙들고 있나요? 무엇 때문에 마음이 무거운가요? 무엇 때문에 화가 나고 슬픔을 느끼나요? 그것들을 모두 해소하여 마음이 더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삶은 계속됩니다. 하늘은 여전히 있고 우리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더 가벼워지고 행복해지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